내가 달릴 때의 즐거움과 장점은 웬만하면 유튜브에 담고 <laughs> 노트에는 되게 그거네. 노트에는 되게 힘든 부분, 정말 내가 나한테 솔직해지려고 <laughs> 많이 노력한 게 그래서 이게 보이네요. 자, 그 다음에
안녕하세요, 모닝런입니다. 어, 오늘은 달리기 훈련 노트 판도라 상자 비밀의 종이를 꺼내볼 생각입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시청하시죠. Let's go!
아니, 비가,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아, 오늘 한 주의 마지막 장거리 주 뛰러 나왔는데 이게 뭐야? 아, 계속 썼던 달리기 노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볼게요. 달리기 노트의 리뷰. 달리기 노트를 어, 해봤을 때 어떤 느낌이었냐면, 근데 최근에 좀 여행도 다니고 해서 이 집에서 뛰었을 때는 웬만하면 다 썼어요. 근데, 어, 밖에서 뭐 예를 들면은 다영이네 집 수원에서 달렸을 때는 또 못 썼어. 왜냐면은 바로바로 휴대폰에 몇 개 쓴 건 있는데 여기다가 아직 옮겨 담지는 못하고, 그래도 최대한 여기 쓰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시월 칠일 생애 첫 이십오 킬로미터 도전, 요거 있는데 요거 한번 읽어보면 재밌겠네요. 십 킬로미터 구간 거의 할만했으며 십오 킬로미터 구간 나를 다그치고 다그쳤다. 이십 킬로미터 구간 나를 의심했다. 이십사 킬로미터 구간 모든 걸 내려놓았다. 이십오 킬로미터 구간 완주 나는 장풍을 맞은 듯 온몸이 쑤셔왔다. 온몸에서 절, 절은 소금 냄새, 빡빡한, 뭐, 이 뭐라고 써놓은 거야? 소금 냄새, 어, 빡빡한 눈 앞으로 이십 킬로미터를 더 뛰어야겠다는, 뭔 소린지 모르겠네. 다음 십오 킬로미터 오사일 페이스. 어제 저녁 십오 킬로미터. 어, 요거 한번 읽어볼까요? 잘 모르겠지만 재밌을지는 모르겠지만 읽어보겠습니다. 어, 시월 십일일 십오 킬로미터 오사일 페이스. 어제 저녁 십오 케이, 오늘 아침 십오 케이. 그러니까 연달아서 뛴 거야. 왜냐면 제가 이제 훈련 구간이 월요일날 십 킬로미터, 화요일날 십오, 수요일날 십오. 근데 왜 연달아서 이렇게 저녁에 뛰고 아침에 뛰게 되냐면, 가끔 제가 이제 수원에 이제 다영이네 놀러 갔다가 올라오면 아침 출근길에 이제 수원에서 서울 와서 준비하고 이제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려워요. 그 아침 달리기 한다는 게. 그럼 이제 저녁이라도 이제 보충 훈련을 위해서 십오 킬로미터를 뛰고 그 다음날 아침에 또 십오 킬로미터를 뛰면 이 갭이 얼마 없잖아. 갭이. 이 차이가. 이 하루의 차이가, 회복 차이가 별로 없기 때문에 이 다음날 십오 킬로미터가 좀 굉장히 힘든 부분이 없지 않아, 있지 않아, 없지 않아, 있어. 그래서 이 십오 킬로미터 구간 저녁에 달리고 아침에 연달아 달려 그런지 다리가 무겁다. 어, 굉장히 섹시하게 작성했는데 다리가 무겁대. 아, 표현이 좋아요. 자, 멘탈이 약해진다. 그리 즐겁지도 행복하지도 않는 문득 이런 생각이 지배적에 든다. 그러니까 문득 행복하지 않대. 지금 내가 이렇게 열심히 뛰고 있는 게 행복하지 않나 봐. <laughs> 그래서 되게 약간 노트가 보니까 전체적으로 좀 나의 안, 나, 내가 느끼는 장점은 최대한 유튜브에 담고 <laughs> 노트에다가는 내가 느끼는 가장 고통스러운 것만 담나 봐. 약간 이 글들이 다 너무 우울해. 자, 보자. 생각이 지배적이 든다. 어, 행복하지도 않, 않고 이런 생각이 지배적으로 든다. 나는 이 아침에 왜 이렇게 열심히 달리고 있는가? 나는 왜 아침에 죽을 것 같이 힘듦을 자초하지, 아, 하, 자초하는가? 그러니까 제가 좀 글씨체가 안 좋아요. 제가 글씨체가 안 좋아서 제가 다시 읽는데 어려움이 있네요. <laughs> 이제부터 좀 또박또박 써야겠다. 아침에, 어, 했고 왜 자초하는가? 이유를 모르겠다. 왜 달리고 있는가? 백 번 나에게 물어보았을 때 그저 풀코스 서브포 하기로 했으니까. 아니 그냥 왜, 자, 왜 달리기를 내가 하는가? <laughs> 너무 힘드니까 내한테 계속 물어본 거야. 야, 너 왜, 성기야, 너 왜 자꾸 달리는 거야? 왜 자꾸 하는 거야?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다 보니까 그냥 이래. 그냥 그냥 아, 내가 그냥 서브포 하기로 했으니까 계속 하자, 그런 건가 봐. 아, 웃기네. 자, 그 다음에 또 다음 거 한번. 재밌네요, 생각보다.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laughs> 내가 달릴 때의 즐거움과 장점은 웬만하면 유튜브에 담고 <laughs> 노트에는 되게 그거네. 노트에는 되게 힘든 부분, 정말 내가 나한테 솔직해지려고 <laughs> 많이 노력한 게 그래서 이게 보이네요. 자, 그 다음에 시월 십삼일 오 킬로미터 가, 가벼운 거 일단 하나 읽고, 그 다음 다음 거 하나 읽고, 한 두 개 정도 읽고 오늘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읽, 읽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어. 어떤 생각이 드냐면 달리고 싶다. 그래서 오늘 장거리 원래 이십오 킬로미터 마지막 날이거든요. 근데 이십오 킬로미터 마지막 날 못하면 다음 주 주말에는 바로 삼십 킬로미터 넘어가야 되는데, 근데 오늘 좀 쉬는 건 아닌 것 같고 비를 좀 맞더라도 오 킬로미터라도, 어, 조깅이라도 한번 해야겠어요. 예, 쉬는 거보다는 갑자기 이걸 읽다 보니까 좀 뛰고 싶다라는 생각이 또 드네요. 뭐 태풍이 오는 거 아니잖아. 그래서 가볍게 조깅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그 다음, 다음 건, 다음 안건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월 십삼일 오 킬로미터 오삼육 페이스. 어, 이런 건 가볍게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장거리 훈련 시작 이 주차. 음, 몸이 천근만근이다. 어, 그러니까 계속 힘들다를 일단 전제하에 앞에 계속 깔려있어. 계속 힘들대. <laughs> 계속 무겁대, 몸이. 훈련을 계속 하니까. 사실 그래요. 왜냐면 이게 저는 원래 이제 항상 영상에도 이야기를 했지만 퐁당퐁당으로 계속 훈련을 했었어. 그래서 이게 퐁당퐁당으로 하다 보니까 이게 매일 뛰는 걸로 전환했을 때 엄청난 이 지금 오버트레이닝이 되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몸이 자꾸 하루 하고 하루 쉬고를 기억하다가 주 육 일을 뛰고 그 다음에 하루 쉬는 거, 요거가 아직 적응이 완벽하게 안 된 것 같아. 지금도 아직 완벽하게 안 된 것 같아. 그래서 그 완벽하게 아직 안 되다 보니까 그 되기 위한 어쨌든 그 완벽이라는 거에 이제 가까이 가려면 이 과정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몸이 지금 그 과정에 있다라고 그냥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가 있겠네요. 자, 어, 어디까지 읽었더라? 그래서 장거리 훈련 시작하, 시작 이 주차 몸이 천근만근이다. 뛰면서도 쉬면서도 일하면서도 문득문득 생각이 든다. 서브 포 할 수 있을까? 와, 근데 이게 내가 아까도 말했지만 유튜브에 장점을 달고 여기 단점을 단다 했는데 이게 얼마나 서브 포를 내가 할 수 있을까의 노-, 노이즈와 이게 지배되면 이제 유튜브에서도 최근 영상에는 서브 포를 내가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생각이 많이 드러났어요. 근데 정말 이제는 좀 멘탈을 바꿨거든. 정말 멘탈 많이 잡았어. 왜냐면 어, 못해도 돼. 못해도 돼. 완주가 목표야. 첫 풀인데 완주가 목표고, 그리고 내가 이렇게 계산을 그때도 이야기했지만, 어, 주간 훈련을 쭉쭉 내가 원래 계산해놨던 대로만 뛰면 이게 삼백 킬로미터를 뛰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 한 달에 그럼 삼백 킬로미터를 뛰는데 서브 포를 못하는 게 더 이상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딱 했을 때, 어, 섹시하게 할 수 있겠다. 하지만 이렇게 오늘같이 장거리 훈련이라든지 중요한 훈련을 가끔 주에 보면 특이사항들이 생겨요. 이렇게 빠지다 보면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뭐 다음 주는 최대한 다음 주부터라도 어쨌든 최대한 이 훈련 거리는 채우는 거, 기초 체력 훈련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또 생각이 드니까 그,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걸 일단 계속 웃고 계속 피드백을 하고 있는데, 이, 그, 그런 거예요. 서브 포 내가 할 수 있을까? 뭐 이런 건데, 어, 근데 서브 포 할 수 있을까? 하지만, 하지만 또 긍정이 들어가요. 긍정이. 자, 긍정 한번 볼게요. 자, 하지만 이러, 이럴 때에는 항상 나이키 문구를 생각하며 마음을 다잡는다. 어, just do it. 그냥 해. Let's go. <laughs> 자, 이제 마지막 요거까지 리뷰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뒤에도 있, 많지만 이거 언제 다 읽고 있어요. 이렇게 뒤에도 계속 계속 있습니다. 예, 계속, 계속 이렇게, 어, 훈련의 과정을 작성을 했지만 요거 재밌을 것 같아서 요거 마지막으로 딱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뭐냐면 그거야. 우리 구독자님 만났을 때의 이 생각을 또 적었나 봐. 자, 어, 이게, 어, 보자. 십오 일, 어, 뭐, 뭐, 날짜를 이상하게 써놨네. 이천이십삼 년? 이렇게 써놨네, 날짜를. 이십삼, 이천이십삼, 십오 일 이렇게 돼 있어. 뭐 시월 달이겠죠? <laughs> 시월 달. 시월 십오 일 날 이십오 킬로미터, 어, 오오팔 페이스로 달렸습니다. 그때 이제 구독자 이제 그 우리 복서 형님과 한 칠 킬로미터 정도 비슷하게 뛰었, 그 같이 조깅하면서 대화 나누고 많은 걸 배웠던 그 당시인 것 같아. 그래서 오늘은 트레일 러너인, 어, 구독자님을 만났다. 어, 만난 건 아마 처음일 거다. 아니, 같이 달린 게 처음인 것 같다. 나는 혼자 고민하고 혼자 달린다. 문득 손님이 찾아온 것이다. 그의 나이는 사십이 세. 그렇게 보이지 않는다. 그러니까, 어, 영포티라고 제가 이야기하는 게 그렇게 보이지가 않아. 진짜 어리, 달리기를 해서 그런지 정말 어려 보였습니다. 그 우리 복서 형님. 그리고 젊어 보여. 그리고, 어, 넉셜 복서라는 아이디를 사용한다. 그분이 이제 넉셜 복서라는, 어, 닉네임을 사용하는 거죠. 그와 수원 호수 공원을 두 바퀴 달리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다. 정말 많은 말을 했는데 어쨌든 그분이 정말 말을 잘하더라고요. <laughs> 제가 영상을 딱, 딱 이렇게 켜서 한번 말씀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했을 때 그분이 유튜버보다도 말을 더 잘하는 것 같아요. 그 다른 유튜버 말하는 거 아닙니다. 저보다, 저보다도 훨씬 말을 잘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말을 잘한다. 이분, 그리고 너무 많이 그 이분에게, 그러니까 이제 러-, 어, 복서님에게 너무 많이 배우게 되었다. 자세, 철학, 마인드, 뭐 운영 방법, 달리기 운영 방법, 다음에 또 보고 싶은 형님이었다. 나보다 수다쟁이. <laughs> 영포티. 이렇게 돼요. 나보다 수다쟁이 영포티. 마지막은 나보다 수다쟁이 영포티. 그러니까 말씀을 잘하시고 말씀을 하는 걸 좋아하시고 말씀이 많으시고 그렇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니까 나에게 알려주고 싶어서 끊임없이 말하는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수다쟁이라는 애칭을, 어, 붙여드리고 싶네요. 자, 그리고 제가 마지막에 쓰다가 어디까지 쓰다가 말았지? 음, 최근에 조금 못 썼던 것 같아요. 어. 어, 뭐, 어쨌든 이 쓸 때까지는 제가 봤을 때는 좀 그런 것 같아요. 쓸, 이 쓸 때까지는 조금 이 우울해. 어쨌든 이게 아무래도 좀 초반이다 보니까 훈련 초반, 그 다음에 훈련을 하는 과정에서 생겨나는 나의 이제 좀 힘듦, 그런 것들이 많이 적혀 있네, 보니까. 근데 또 이렇게 한 번씩 읽어주니까 너무 좋네요. 한 번씩이 아니라 한 번 읽어주니까.
그래서 어쨌든 음, 한 번 더 제가 이 노트에 대해서 조금 더 쓰되 좀 그렇게 해야 되겠어. 감정을 좀 빼야 되겠어. <laughs> 이거 보니까 팩트 위주로 써야 되는데 너무 이게 감정이 들어가 있어서 그때의 감정이 느껴져서 좋지만 좀 다시 읽으니까 좀 우울해지네. 그래서 이왕 이렇게 옷을 다 달리기 옷을 다 입고 나갈 준비를 했다가 못 나가게 됐으니까 그래도 오 킬로미터 조깅 정도만 어, 우중런 짧게 오 킬로미터 말고 삼 킬로미터만 할까? 비가 얼마 어떻게 오는지 잘 모르겠네. 일단 나가서 살짝이라도 한번 달리고 와봅시다. 오케이, let's go.
자, 오늘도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왔다. 비줄기가 점점 더 굵어지고 있습니다. 어, 어쨌든 노트 읽다가 <laughs> 달리기 노트 이래저래 읽어보다가 갑자기 아, 그래도 오늘 쉬는 거는 좀 뭔가 찝찝한 거야. 그래서 뛰러 딱 나오니까 기분은 좋습니다. 그래서 오 킬로미터만, 오 킬로미터만 한번 달려보려고 하는데 어쨌든 와, 진짜 좋아. 우중런 안 한 지가 오래됐거든요. 아무래도 이 카메라가 <laughs> 이게 이제 방수가 되는 게 아니에요. 전부 다. 이게 이제, 어, 인스타 삼백육십, 어, 고쓰리라는 제품인데 이 메인 알맹이는 이게 돼. 이게 방수가 돼. 물에 떨어뜨려 놓아도 수영을 해도 돼요. 근데 그거를 잡아주는 뷰파인더가 방수가 안 돼. 생활 방수밖에 안 되니까 고장 날까봐 그래서 안 나왔는데 오늘은 막 에라이 모르겠다. <laughs> 오늘 에라이 모르겠다. 자, 일 킬로미터 오일오 페이스. 이 킬로미터 오공일 페이스. 아, 비 진짜 많이 온다. 아, 미끌미끌합니다. 그래도 나이키 이 페가수스가 그래도 그립감이 좀 있어가지고 막 자빠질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불안해요. 비가 오고 아스팔트에 내리막길이라는 게, 특히나 비 올 때 달리시는 분들 진짜 욕심내면 안 됩니다. 내리막길 특히 조심해야 돼요. 자빠지면 이제 골로 가는 거야. 한 이 년 걸리는 거야. <laughs> 다음 대회까지. 오케이. 아, 삼 킬로미터 구간 오공삼 페이스. 비와서 사람도 없고 좋네. 아하. 점 삼 남았습니다. 자, 막판 스퍼트. 자, 가자. 아하. 자, 이제 점 일 남았습니다. 점 일. 오케이. 부셔, 부셔. 아하. 아하.
언덕 가자. 오케이, 오 킬로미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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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비가 와서 오 킬로미터만 뛰고, 그리고 요번 주, 주, 요번 주 요걸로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어, 뭐 좀 쉬어주면 뭐 꿀이지 꿀. 비가 오면 뭐 좋지 뭐 쉬고. 아, 한편으로는 아쉬움이 있어. 아쉬움이 있는데 그래도 아직 멀리 봐야지, 멀리. 이참에 또 하늘이 나에게 쉬라고 하는 것과, 그다음 오늘이 제이티비씨 마라톤 달리기 대회인 줄 알고 있거든요. 예, 그분들에게 또 좋은 쿨링감과 그렇게 주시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뛰다 보니까 비가 아까보다는 정말 많이 그쳤어요. 그래서 아마 마라톤 하시는 분들 아마도 제 생각이지만 비가 와서 초반에 좀 빡셌어도 지금은 좀 시원한 쿨링감으로 뛰고 있지 않을까 라는 조심스러운 의견, 의견입니다. 의견. <laughs> 의견 내놓아 봅니다. 자, 그러면 어쨌든 어, 저는 이제 쿨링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요일인데 제가 출근을 해야 돼요. 그래서 밥 먹고 출근하는 그런 섹시한 하루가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자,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요? 자, 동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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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마 화이팅! 그리고 또 뵙겠습니다. 안녕! <laughs> 아, 근데 가끔 이 뭐야 우중런 하니 기분 좋네. 미쳐, 미치는 것 같아 점점. 와, 나는 미쳤어, 나는 도쳤어, 나는 쏠쳤어.